좋은 아침입니다. 팔월의 두 번째 날 금요일 아침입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자, 십이 절까지 말씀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를 말씀했고, 그리고 히스기야 왕이 어디로 가든 형통했다고 하는, 그렇게 하나님 의지하고 살 때 그랬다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히스기야 왕 제십사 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 다시 또 앗수르가 쳐들어왔어요. 십사 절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다 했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정하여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그랬어요. 너무너무 이상한 일은 그렇게 하나님 전무후무하게 의지했던 히스기야가 오늘 앗수르 왕이 쳐들어왔을 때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앗수르를 쳐 부수게 해달라고 그래야 되는데 오늘 너무 인간적이에요. 앗수르 왕에 달려가서 하, 나는 당신의 종이요, 뭘 원하시든지. 그랬더니 은 삼백 달란트, 금 삼십 달란트를 가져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십오 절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 유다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그랬어요. 어째 이런 일이? 어째 이런 일이? 그러니까 죽었다 살아나도 기도를 중단하면, 하나님과 멀어지면 인생은 다 도루묵이에요. 정말 히스기야가 이럴 줄 몰랐지요? 어디로 형통했던 이 왕이 오늘은 왜 앗수르 왕 앞에 그렇게 가서 뭘 원하시나요? 난 당신의 종이요. 그리고 은과 금을 달라니까 성전 곳간에서 왕궁에서 다 퍼다줬어요. 누구도 완벽한 사람이 없다. 다 기억하셔야 돼요. 나는 예외라고요? 아니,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하늘에 뭐 불을 받고 뭐 신령한 세계를 보고 잘 아셨어요. 근데 기도 중단하면, 자만하면 펑펑 나가 떨어집니다. 오늘 히스기야를 보면서 이야, 깨어 있어야 되겠구나. 그리고 선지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해라. 이런 히스기야 또 이렇게 인간 생각이 인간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구나.
그렇게 살지 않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자, 그래서 은금을 다 갖다 줬는데 십칠 절 앗수르 왕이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로 하여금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매 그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우인못 수도 곁 그 세탁자 밭에 있는 큰 길에 일어서니라 그랬어요. 아니, 은금을 줬으면 이제는 쳐들어오지 말아야 되는데 다시 또 쳐들어왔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을 포위해버렸어요. 그들이 왕을 부르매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스가 그에게 나가니, 참 포위하고 히스기야 왕 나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히스기야 왕이 왕의 책임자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십구 절에 라기스가 앗수르 왕의 그 사신인 라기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이 내가 의뢰한 이 의뢰가 무엇이냐? 내가 싸울 만한 궤계와 용력이 있다고 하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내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느냐? 이제 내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자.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리라 그랬어요. 하, 조롱을 퍼붓네요. 조롱을. 다 소용없다. 다 소용없다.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느냐 하셨나이다. 그러나 너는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를 해라. 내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 수 있다면 내가 말 이천 마리를 주리라. 근데 탈 사람이 없지? 내가 어찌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을 물리치며 애굽을 이루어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듯 하느냐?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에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 갖은 조롱을 퍼붓어요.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가면, 내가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사람의 방법으로 하면 이런 조롱과 비방과 저주가 임하는 거예요. 명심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이 해답이시고 하나님 의지하고 싸워야지, 이 하나님 버리고 내 생각으로 가버리면 반드시 이런 조롱과 이런 놀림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지 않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